여러분 안녕하세요, 라파엘입니다. 자, 오늘은 EQ900 제가 2년을 탔는데요. 거의 이번 연도 5월이 되면 2년이네요. 자, 59,000km 정도 주행한 시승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에 타던 차량이 EQ가 아니죠, 에쿠스였죠. 에쿠스였는데 에쿠스는 후륜 모델이라서 조금 눈길이나 커브 틀 때 이렇게 약간 좀 불안했는데 이 차는 지금 사륜 구동이라서 아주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승차감은 좀 EQ가 좀 물렁물렁 했다면 서스가 EQ는 좀 하드하면서 세팅이 아주 좀 개인적으로 좀 서스가 단단해서 저는 느낌이 참 좋았어요. 좀 독일차 같은 그런 느낌? 한국 차도 참 많이 좋아졌구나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연비야 뭐 EQ 타시는 분들은 뭐 신경 안 쓰시니까 그냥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속도로에서도 뭐 잘 나옵니다. 제가 한 10km까지 한 120 밟고 10km까지 제가 한번 찍어봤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타일도 뭐 EQ 이 정도면 괜찮고 좋아요. 좋습니다. 옵션도 좋고 같은 가격 대비에 수입차는 이 꿈도 못 꾸죠. 거의 1억 초반이니까 S클래스는 뭐 S클래스랑 뭐 BMW 7 시리즈나 아우디 뭐 A8 시리즈는 뭐 1억 초반에 구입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저는 그냥 이 차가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서비스 센터 갈 때 제네시스는 그냥 예약 안 하고 그냥 아침에 그냥 8시 반, 8시 반 조회할 때 그때 들어가도 이제 그냥 통과예요, 통과. 제네시스는 무조건 그냥 언제 가든 통과. 서비스를 프리미엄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주 장점입니다. 수입차는 아우디나 뭐 다른 차 뭐 들어보니까 엔진오일 교환하는데 뭐 한 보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부품 같은 거 뭐 하나 바꿔야 되면은 어차피 저기 독일에서 저기 배 타고 오니까 한 15일 정도, 보름 정도 걸리니까 아주 그 서비스는 안 좋아요. 이왕이면 뭐 국산차도 팔아주고 지역 경제도 <laughs> 살려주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이 요거 뒷좌석이 요렇게 뒷좌석이 분리가 되고 안 되는 게 있는데, 이게 armrest? 팔 거치대, 이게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가 있는데, 가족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 올라가는 걸 구매를 하시고, 가족 없는 우리 또 분들께서는 뭐 이게 연결돼 있는 거 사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것 때문에 애기들이 있는 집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잘 왔다 갔다 못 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네, 이번에 스노우 타이어를 교환을 했는데 굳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는 곳이 수도권이고 그래서 굳이 그렇게 강원도 아니면은 뭐 스노우 타이어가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가 또 사륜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수도권에는 그 눈이 오면 시에서 많이들 뿌려주죠. 그 흰색 그 소금 같은 거, 염화칼슘. 차에는 많이 안 좋지만 아무튼 간에 스노우 타이어는 굳이 뭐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사계절 타이어로 가셔도 무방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그 강원도 쪽 눈 많이 오는 그 산간 지역 그쪽은 아무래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를 타고 저기 어디까지 가봤냐? 저기 완도, 거제도 뭐 이렇게 남해까지 한번 투어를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하루에 거의 뭐 한 400km, 700km 타고 그랬는데도 몸이 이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몸이 편안합니다. 뭐 뒤에 타시는 분들도 뒤에 타시는 분들은 더 편하겠죠.
그리고 뭐 아무래도 5.0이다 보니까 그냥 밟으면 너무 잘 나가요. 시원하게 그 웅 하는 소리, 엔진음이 참 좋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뭐가 좋냐면 한국차라서 뭐 언제든지 뭐 이렇게 목적지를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강남역 요렇게 딱 치면은 쉬워요. 내비게이션도 제가 알기로는 뭐 수입차보다는 좀 많이 좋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지금 렉시콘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오디오도 많이 괜찮습니다. 유일하게 뭐 단점이 있다면 이게 차체가 조금 낮은 것 같아요. 낮게 세팅이 돼 가지고 그 주차장 그 뭐 상가 주차장 이렇게 내려갈 때 이렇게 많이 꺾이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렇게 내려갈 때 좀 밑에가 사람이 한 3명 4명 타면은 좀 밑에가 이렇게 다 많이 닿였어요. 세팅하는 게 그 하부가 조금 낮아가지고 설계가 뭐 승차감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이 정말 한 2년 타면서 그 부분 말고는 뭐 좀 단점은 못 찾은 것 같습니다. 수입차보다는 뭐 아무래도 좀 관리하는 것도 편하고 서비스 받는 것도 편하고 여러 가지 뭐 장점만 있는 것 같아서 뭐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제네시스 승승장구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고속도로 달릴 때나 좀 이렇게 빨리 치고 나갈 때 아무래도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원래 전륜 구동은 이렇게 앞으로 좀 쏠리면서 나가는데 후륜 구동은 뒷바퀴가 돌아가니까 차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뒤로 눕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왠지 뒤에서 좀 잡아당기는 느낌인데 그 느낌이 저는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운전하는 재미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차가 전륜차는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간다면 <laughs> 후륜차는 이렇게 약간 좀 뒤에서 약간 뒤가 좀 내려가요. 뒤가 내려가면서 쫙 나가기 때문에 승차감이라 그래야 되나? 치고 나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자, 궁금한 점은 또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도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운전이죠. 안전운전. 아무리 좋은 차라도 운전 중에 또 한눈 파시고 이러면 또 사고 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운전하실 때는 운전만 하시고, 그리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대리 운전하시고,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그죠? 행복하게 지내야 되니까요. 자, 지금까지 EQ900 1년하고 9개월 시승기였습니다. 제가 59,000 다 탄 거예요. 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